수갑 좋아하냐고 마녀씨?
응, 응. 어, 좋아하나 본데?
수갑보다는 마녀씨가 더 좋지 마녀씨.
처음부터 그대였죠. 나에게 다가올 한 사람, 단 한 번의 스침에도 내 눈빛이 말을 하죠. 바람처럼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길 바래요. 바보처럼 먼저 말하지 못했죠. 할 수가 없었죠. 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 사랑. You are my everything. 안개 속에 피어나는 하얗게 물들은 그대 모습, 한순간에 내게 심장이 멈출 듯 다가와 버려줘. You are my everything. 별처럼 쏟아지는 운명에 그대라는 사람을 만나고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 단 하나의
되게 거, 거 까매요.
네, 까매졌거든요.
안녕하세요. 핸드폰 주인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?
네. 결혼식장이요.
결혼식장이라고요?
네.
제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물이요?
예!
뭘요? 나 아직 안 풀었는데 뭔 소리예요? 뭔 소리예요? 어머, 깜짝아!
선물.
아!
선물.
뭐야?
My everything, yeah. 시작도 못했던 나의 사랑을 이제는 말할 수 있죠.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기적인데 You are my everything. 뜨거운 내 사랑은 그댄 걸. 계절이 변해도 난 이곳에 멈춰버린 내 가슴 속에
신랑과 신부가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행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사람의 앞날에 힘찬 박수로 응원해주며 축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타는 나의 사랑 You are my everything.
여러분! 신랑 신부 행진합니다!
아, 잔고에 사천만 원 정도 있어.
나도 삼천만 원 정도 있어.
연수님, 우리 우리 합치면 건물 하나 사겠네?
오?
연수님, 우리 음, 나중에 퇴직하고 우리 가게나 하나 차릴까?
진짜네? 어, 나쁘지 않아. 가게 하면 절대, 절대 부자 될 것 같아요.
가게 하나 차려가지고.